Hello, boys and girls. It's good to see you again. I'm your teacher, Kate. 안녕하세요, 친구들. 다시 만나 반가워요. 케이트 선생님이에요. 오늘은 또 어떤 내용이 우리를 기다릴까요? Are you ready? Okay, let's go. Today's lesson. 오늘 배울 내용은요. We need an ambulance right away. 이번 레슨에서는요. 명사 앞에 쓰이는 관사 a, an, the의 쓰임을 학습하고 특정한 상황과 특정 명사에 쓰이는 the의 예를 알아보며 마지막으로 have 동사를 써서 질병을 표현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명사 앞에서 명사를 꾸며주는 관사 a, an, the에 대해 알아볼까요? 먼저 특정한 물건이 아닌 단순히 하나를 가리킬 때는 맞아요. a나 an을 쓰게 되죠. 즉시 구급차가 필요해요 라는 문장은 We need an ambulance right away 라고 하면 됩니다. 구급차는 ambulance, 에 모음으로 시작하므로 an ambulance로 썼죠? 교통사고가 났어 라는 말은 교통사고, car accident에 a를 붙여 There was a car accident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관사 the의 경우는요. 말하는 사람과 듣는 사람이 둘 다 알고 있는 사물을 말할 때 써요. 소방서는 어디에 있는데요? 라는 문장에서 소방서는 그 동네에 있는 소방서를 말하므로 Where is the fire station located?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The의 쓰임 더 자세히 한번 알아볼게요. 우체국은 맥스네 집 근처야 라는 말은 The post office is near Max's house 라고 말할 수 있어요. 다른 곳이 아닌 맥스네 집 근처에 있는 우체국을 말하는 것이기 때문에 the를 씁니다. 또 세상에 하나뿐인 자연물, 대표적인 건축물 앞에는 항상 the를 쓰니 기억을 꼭 해두세요. 예를 들어 그녀는 그랜드 캐년 가까이에 사셔 라는 말은 She lives near the Grand Canyon 이라고 하고 난 에펠탑을 보러 갈 거야 라는 말은 I'm going to go see the Eiffel Tower 이라고 쓸 수 있겠죠? The도 a처럼 뒤에 오는 단어 첫 소리가 모음이면 the로 발음하는 거 주의하세요. 자, 이번에는 어디가 아프다고 말할 때 쓸 수 있는 표현 알아봅니다. 어디가 아프다는 말을 하고 싶어요. Have 다음에 질병 표현을 말하면 돼요. 간단하죠? 나는 복통이 있어 라는 말을 하고 싶을 때는 have 다음에 복통인 stomach ache 넣어서 I have a stomach ache 라고 하면 되겠죠.
이번엔 그는 다리에 골절을 입었지 라는 말도 한번 해볼까요? 다리 골절은 leg fracture. 따라서 he had a leg fracture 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번에는 그녀가 목이 심하게 아팠어 라는 말을 해볼까요? 목이 아프다는 sore throat, 심하다는 형용사는 nasty. 따라서 she had a nasty sore throat 이라고 말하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오늘 배울 학습 목표와 표현들 저와 함께 미리 살펴보았는데요. 머리에 쏙쏙 넣으셨죠? I'll see you next time!